우리의 음식은 좋은 장문화가 있거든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이라는 거는 사찰 음식뿐 아니라 한식과 궁중 음식과 종가 음식과 반가 음식과 모든 음식의 기본입니다.
정말 장맛이 최고다 하면 그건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거예요. 기다림의 미학. 견디고 기다리는 인고의 세월이 필요해요.
수행자 입장에서는 무슨 인공조미료를 넣는 것도 아니고 기껏 의지할 것은 된장, 고추장, 간장밖에 없어요.
식재료는 또 이 사람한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 그거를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것이 양념. 약이 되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거. 예.
이제 이게 먹어야 되겠네.
모든 절집이 아마 같은 조건일 것 같은데 제가 이천 감은사에 온 게 18년 됐는데 그 감은사에 올 때 원래 제가 출가한 절 서울 약수사 그리고 또 그게 뭐 또 자재정사 뭐 요만한 단지 하나를 들고 계속 얼추 계산해도 40년 50년 된 간장이 아닌가 계속 덧입히고 덧입히고 온 거라.
맞아요. 60년 넘었어요, 저희들은.
한 7, 8년 전에 그 미슐랭 3스타가 저희 절에 와가지고 함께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이 간장을 맛을 딱 보더니 이렇게 하늘을 가리키면서 헤븐, 땅을 가리키면서 헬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같은 그리고 지옥 같은 이렇게 극단적인 표현을 써서 강렬한 맛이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들은 맛보지 않은 맛이니까, 경험하지 못한 맛이니까.
이런 맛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이런 맛을 볼 수.
저희 간장은요, 진관사에서 쭉 살면서 씨감자처럼 씨 좀 계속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냥 집간장인데 오래되니까 그게 단맛이 몽글몽글해져요. 정말 맛있다 할 정도로. 지금도 아주 저희들 간장은요, 진간장 같아요. 한번 맛보세요. 네.
저희 한번 간장 맛보시죠, 스님. 스님 이걸 너무 짤 것 같은데 이걸로 하시죠. 예.
아니요, 저는 짜은 거 좋아합니다.
짠순이에요, 짠순이. 정관 스님은 짠순이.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모든 절집이 아마 이게 18년 됐는데 그 감은사에 올 때
아, 달다, 달아.
장이 달아.
젓가락이다. 달아요.
달아요? 응.
그러니까 저희도 노스님이 했던 40년짜리 장을 갖고 오니까 제가 30년 쓰니까 70년 장이 되는 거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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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사찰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근데 정말 좋은 거죠. 그죠?
그건 이제 약이지, 약.
대안스님 고추장이 달짝지근한데.
제 거요?
이제 늘 입이 말하자면
그다음에 종을 담고 3월 30날 장을 담고.
어릴 때 왜 10살 되기 전까지
저희는 통밀을 삶아서 마당에 널어 말려요.
맛있다.
예, 말려가지고 얘를 분말을 내갖고 그 찹쌀가루는 이제 도나스처럼 만들어서 엿기름 그 식혜물에다가 개가지고 담은 고추장이에요, 저희는. 예.
맛있네요.
예.
스님 떡볶이용으로 맛있겠어.
그 지역에서
떡볶이용.
아니 무슨 그렇게 많이 벗어 먹어.
나는 이거 너무 좋아, 이런 거. 퍼먹는 거.
선재스님 고추장도 궁금합니다.
이거는 이제 약 된장으로 담아.
이것도 이제 작년 가을에 수수하고 좁쌀하고 이제 해서 대추 나온 거 고아서 설탕 이런 거 안 넣고 수수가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 뼈도 튼튼하게 해주고 잠도 잘 오게 해주고 약으로 만드는 고추장이에요.
그런데도 매운맛이 굉장히 강렬해요.
없습니다. 좋네.
그러니까 맛있어요.
매운맛이 안 나는데요?
억수로 매운 고추장입니다.
아, 그래요? 그렇게 안 매워.
저는 안 매운데.
강한데.
아니, 대추가 들어가서 저는 매운맛이 조금 덜하겠구나 했는데 굉장히 매운맛이 강해서 야, 이거 희한하다. 대추가 들어가고 수수로 해도 매운맛이 살아나는구나. 지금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 고추 자체가 약간 이제 좀 매콤한 거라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주 매콤하니 아주 좋은데요. 정관 스님 장도 이제 색깔이 지금 두 개가 달라요.
이야기 좀 들어보고 싶어요. 우리 선배님, 예, 장.
네.
이야기 좀 들어보고 싶어요. 우리 선배님, 예, 장.
이게 옷된장이에요. 어휴, 어이구, 무거워. 지리산 함양장에 가서 꽃나무를 사가지고 와서 그 나무를 따려가지고 그 물로 이제 하고 밑에 옷이 있고 또 된장 있고 옷이 있고 된장 있고 위에다가 옷을 깔았어요.
옷 덩어리를 그대로 그냥 뒀어요. 한 번도 안 바뀌고. 그래서 이제 옷 그 옷은
근데 그 선배 스님 장이 된장이 나한테는 안 맞네. 아, 내가 열이 많아가지고.
얼굴 벌써 벌거졌어요.
예, 예.
스님 옷이라서 대부분 열이 나잖아, 스님.
아, 내가 엄청, 와, 바로 반응 와버리네.
혈액순환이 되는 게 엄청 좋은 기운이. 가만 보니까 이제 스님 저한테 뭐 감정이 있어요? 음식을 두고? <laughs>
그거는 우리 명장 정문 스님께서는 워낙 열 체질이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본인이 <laughs> 한잔 한 사람잖아.
<laughs> 저는 그 <laughs> 우리 <laughs> 전에는 일조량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4, 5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새까맣게 돼버렸고, 그러면서 이제 버무릴 때 그 구기자를 좀 넣습니다. 된장에다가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니까 구기자 특유의 또 향취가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가미된 같은 느낌이 돼서 제가 뭐 넣습니까 물어볼라 하다가 네.
그리고 오늘, 예. 그리고 오늘 제가 또 선택한 그 요리도 아주 평범한 그런 주제로 진행할 겁니다.
진다 그랬지 않으셨어요?
맞습니다. <laughs>
Excellent입니다, 스님.
아주 excellent한 장을 우리가 오늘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기본 저희도 지금 이게 한 50년 된 간장인데
50년. 50년.
그 원래 그 있던 간장에다가 계속 덧입히고 덧입히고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걸쭉하고 진하잖아요. 이게 보이죠? 이렇게 눈으로 보이죠?
저희들은요, 시간장이라서 저희 은사님이 63년도 오셨을 때부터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계속 쓰고 있습니다.
정관스님 너무 짝지어야 되겠다.
많이 안 짠 것 같은데요.
확실히 이 간장이 다른 것 같아요. 맛이 조금 더 깊고 본연의 맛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와. 우관 스님 거는 좀 두텁다고 할까나? 그래서 풍성하게 다가오는 맛이 있고, 계호 스님 거는 한 줄로 깔끔하게 저를 찌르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점도가 두 개가 완전 다른 게 재밌어요. 이렇게 기울였다가 하면은 묻어나는 게 달라요. 점도도 다르고 농도도 다르고.
저희들은 이제 된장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만나게 되는데,
와, 정관스님 된장을 딱 맛봤을 때 딱 들어오면서 씹히면서 이제 감칠맛하고 약간 짭조름한 맛이 입에 확 다가오고요. 그다음에 적문스님 된장은 이제 혀에 닿자마자 사르르 바로 녹아요. 근데 또 이제 또 다른 감칠맛, 그러니까 같은 콩으로 만든 메주로 만든 된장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 색을 갖고 있는지가 너무 신기합니다.
저희는 이제 마지막 대안스님하고 저는 고추장을 갖고 요리할 겁니다. 음식에 따라서 이렇게 고추장의 종류가 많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고추장은 우리가 이제 어릴 때 뼈에 좋은 수수를 갖고 수수팥떡을 해줬거든요. 나이가 먹으면 또 뼈에 영양이 필요한데 떡이 소화가 안 되니까 수수하고 그다음에 이제 좁쌀을 좀 섞어서 조청을 과서 이제 대추를 좀 구웠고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환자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옛날에 어머니의 노스님의 비법을 갖고 만든 수수 고추장입니다.
와, 수수고추장.
평소에 고추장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찌개용은 조청을 좀 적게 넣고 그다음에 나머지 무침이나 조림 또 이렇게 강정 소스로 쓸 때는 약간 조청을 좀 넉넉히 넣어서 단맛이 풍부한 그런 고추장입니다. 한번 앞에 놓인 고추장을 맛을 보시면 좋겠어요.
요게 알알이 뭔가 이렇게 예, 예, 처음에는 딸기 향.
있어. 그레인 뭐 약간 있어. 그치, 약간 베리, 산딸기 이런 냄새 나지.
어남 선생 어떠세요? 고추장 맛이?
맛있어요. 그 약간 뭐 과일향 같은 게 나는데 그게 뭔가요?
사과가 나올 때는 사과를 좀 달여가지고 고추장에 넣어요.
요거를 떡볶이 만들면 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수수고추장? 찌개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와, 그에 반해 또 되게 조심해요.